그리고 대전 시민 노래자랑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기 어디 갔어? 저기 밥 봉사하시는 분들 이 깡통 좀 봐요. 이 깡통에 뭐라고 써있어요? 나도 밥 줘요. 이따가 이거 밥 이따 밥 주세요. 밥. 오늘 날씨도 추운데 우리 같이 저도 앞에 막 흔들어 보니까요, 추위가 막 가시더라고요. 그래서 거동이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손박수를 열심히 치시면은 추위가 다 날아가요. 그리고 이따 밥맛도 좋아요. 자, 갑시다. 광대. 남들이야 즐거워서 뻘뻘 웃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면 노래한다 분단장하고. 어이수! 헝클어진 머리에다 누더기 옷에 연기 건지 곱게 찍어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담아 어둥기당 두둥기둥기당 내 팔자야. 오늘도 춤을 춘다 둥기둥기둥 어린 광대가 좋다.